이따 거기서 봐. 이번엔 장담해. 찾았어 예감이 괜찮아.
몬스타 다 잡은 물고기 네가 다 확해. 어장치는 분위기 손잡고 잘게. 오빠 믿어 남자는 다 그래. 아빠 말처럼 남자는 다 늑대. 거기 무난히 절도 내 다리 진짜 너네 타입 아니야. 절대 너네 타입. 나도 빠르고 참해 볼일 없어 그만 goodbye. You know who it is. You. 어서 말해봐 Mr. 애매모호. 왜 삐딱하게 구는 건데 마치 베레모. 사랑 까보지 말고 빨리 와요 내게로. 사랑을 쟁취하는 거야 불러봐요 세레모.
마마무 거긴 Mr. 애매모호.
아마도 남하고 딴 여자 있는 것 같다고.
고독하지만 너의 연락 한 통에 Only you 혼자가 된다. 네가 있어도 난 아파. 보고 싶은데 내가 뭘 어쩌겠어. 보고 싶지 않아. 날 안타깝게 볼까봐 yeah. 아무래도 난 구차해 구차해 yeah. 멈출 수가 없어. I found you. 나만 그런 것 같아. I don't understand. 이 정도 속앓이는 익숙해. 동정도 하던 대로 해. 그게 너다 우리가 맘을 쿡쿡 쑤셔도 말을 툭툭 뱉어도 난 너 하나니까. 이 밤에 맥주 한잔 들고 여전히 시세한 하죠. 네가 있어도 난 아파. 보고 싶은데 내가 뭘 어쩌겠어. 보고 싶지 않아. 난 안타깝게 볼까봐 yeah. 아무래도 난 구차해 구차해 yeah.
자, 2분이 남았대요.
제발.
지금까지.
점수 나쁘지 않죠. 자, 이번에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네.
상대가 시스타 마마무 휘인.
자, 10점입니다.
자, 휘인. 자, 10점.
휘인.
휘인. 전혀 알려지지 않았어요.
네, 처음이고.
지금. 네. 자, 연습. 어이구.
<laughs>
오, 자, 8점입니다.
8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잘했어요.
너무 당황해서 고개가 표적 방향까지 갑니다.
자, 네. 네.
이렇게 되면 보라.
지금 현재까지는 문별의 표정이 걸그룹 표정 중에 압권입니다.
네. 네.
예, 따라갈 자가 없어요. 자입니다. 아, 이게 뭔가요? 네.
자, 6점입니다.
아, 6점이에요.
자,
자, 문별. 아, 표정 압권이에요. 압권이에요.
아, 6점입니다.
아, 6점이에요.
너무 당황한 나머지 왼쪽 눈을 감아야 되는데 오른쪽 눈을 감았다가 다시 아니구나.
아, 지금 문별 노력을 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9점입니다.
아, 경기 끝났어요.
네, 마마무가
네.
마마무는 선수 간의 기량차가 별로 안 나는 팀입니다. 별로 안 나는 팀입니다. 아, 기량차가 안 난다는 말을 내가 내 입이 방정이네요.
6점입니다.
예.
말만 하면은 저게 나와요.
잘못하셨습니다.
네, 6점으로 시작을 하네요. 마마무. 좋습니다.
네.
마마무. 아하.
6점입니다.
자, 표정이 좀 덜 웃겨져서 잘 못 쓰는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아닙니다.
원래 표정으로 돌아갔으면 좋겠어요.
예.
몰랐었는데 말씀하셔가지고.
자.
나 10점입니다.
아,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10점. 와.
표정이
예.
네.
우스꽝스러워지는 순간 10점이 나오는 겁니다.
예.
네,
그만큼
입을 쪽 모았거든요.
그렇네요.
표정이 중요하네.
그러네요.
문별이 그렇게 그 표정을
잘 쳤습니다.
자, 시작이 좋아요.
휘인 대단합니다.
오, 흰.
우리 걸그룹계의 기보배가 달라지나요?
예.
10점이 몇 개가 나온 거예요.
우와.
네,
야, 휘인은 확실히 몸 풀렸어요.
그러니까요.
그렇습니다.
10점 9.
이게 기보배가 탄생을 했습니다.
예.
휘인.
네.
근데요.
자, 시작됐습니다.
그렇죠. 저 표정이에요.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어!
9점입니다.
제가 뭐라 그랬어요?
네.
얼굴 관리하면 안 돼요.
<laughs>
얼굴이 문별의 자 나오죠. <laughs> 자,
네, 8점.
예?
그래요.
네.
예, 이뻐지려고 하면 안 돼요.
네.
무조건 망가뜨려야 됩니다.
예.
네, 지금 마마무가 앞서가고 있죠.
예?
자, 마마무 문별.
예? <laughs> 표정.
자, 그래요. 표정 가죠.
예?
잘했어요.
자.
그렇지.
문별의 마지막 발입니다.
우리 문별이 잘한다.
결승.
아이, 그렇지.
네, 8점입니다.
그래요.
자, 무난합니다.
8점.
네.
자, X10을 쏠 수 있었어요. 잘했습니다. 하고 있는 마마무 월드팀.
예?
그래요.
예? 야!
10점이에요.
9점입니다.
이게 웬일이에요?
야, 1점 차로.
네, 마마무의
아,
아쉽습니다.
승리입니다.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네, 쉽지 않죠.
이란입니다. 자, 문별 표정 웃겨요.
<laughs>
아, 문별은 표정으로 예능도를 평정해요. 예.
예.
예, 예.
이렇게 예.
아, 매니저인가요? 아빠인가요? 예. 아,
마마무의 승리입니다.
마마무 축하합니다. 네. 아육대 3대 신궁, 예, 양궁돌로 거듭난 마마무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우리 우승팀 마지막으로 우리 문별 씨의 양궁 포즈 한번 보여주세요. 아니 그게 승리의 요인이어서 그래요. 정말로 상대방을 약간 표정으로 디스하는 게 있어요. 좀 있어요. 느낌이. 자, 3, 2, 1. 아, 좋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치킨 피자 소고기.
고마워요.